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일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도 말씀 큐티인으로 하루하루 우리를 축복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 반에는 올해 첫 온세대 함께 기도회가 이엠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온세대 예배와는 조금 다른 형태로 기도회와 간증, 다양한 온세대의 참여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특별히 온세대 함께 기도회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이백이십 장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함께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바르시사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오늘도 사랑하는 주님 앞에 우리 모두 한 가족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자, 오늘 베드로전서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죠. 오늘 일 절 말씀, 그러므로 라고 시작합니다. 자, 그러므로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아, 이 말씀을 읽어가야 되죠? 우리 주예수 성도님들은 성경 잘 읽기 연습 잘 하셨기 때문에 다 아실 것입니다. 바로 그 앞절 말씀이죠. 이십삼 절, 이십오 절 말씀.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리고 이십오 절이요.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자, 우리의 구원은 바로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능력이다. 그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남을 받았다라고 오늘 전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말씀의 진리로 살아갈 때 우리는 그 복음의 구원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이 아침에 우리 한번 이렇게 댓글에 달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능력입니다. 말씀이 능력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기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자, 한마디로 이 말씀을 요약한다면 한말, 한마디로 자라가라, 자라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이죠. 자, 생명을 얻었다면 그 생명이 자라야 되고 성숙해져야 되고 열매를 맺는 인격과 신앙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이제 그 영적인 자라남, 영적인 성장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자, 오늘 큐티인 묵상에서 이 영적인 성장을 이루는 세 단계의 오늘 비결을 함께 배우고 또 오늘 하루 나는 무엇이 부족한가 질문하고 나의 삶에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성장을 방해하는 것을 버려야 한다라는 거죠. 일 절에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라가기 위해서는 버리는 것이 첫 번째다라는 거죠. 좋은 것을 먹고 좋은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는 먼저 내 몸에 해가 되는 것을 끊어야 됩니다. 나쁜 습관을 멈추어야 됩니다. 나쁜 말을 버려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해가 되는 음식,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을 함께 먹고 있다면 결국 그것은 백해 무익한 일이죠. 우리의 신앙도 그렇습니다. 기도, 말씀, 찬양, 예배, 영적인 좋은 영양분을 섭취하고 있더라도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비방, 이러한 것들이 있다면 영적인 능력과 영적인 실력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악독과 기만, 외식과 시기, 비방은 특새 때 자세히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의 원인이 어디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했죠? 바로 말이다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말을 버리고이죠.
자, 입술의 죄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행동의 죄만을 말합니다. 그런데 죄는 생각에서 시작되어 마음으로 옮겨가고 마음이 말이 되고 끝내는 행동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즉, 근원을 뿌리 뽑을 때 진정한 성장과 성숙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는 버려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두 번째는 사모하라라고 했습니다. 이 절 갓난아기들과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라고 말씀하시죠. 자, 특새 때 많은 은혜를 받은 이 말씀인데요. 제가 다시 묵상해 보니까 오늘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성장하는 것은 좋은 것을 갈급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가 있을 때는 절대 순전하고 신령하고 영적인 젖을 사모하지 못하게 되죠. 왜일까요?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사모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건강한 것은 건강한 것을 사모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건강한가, 영적인가, 영적인 사람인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내가 무엇을 갈급해하고 있는가를 통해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신령한 젖, 영적인 음식을 먹어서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 첫 번째가 아니라 내가 영적인 사람이고 신령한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영적인 음식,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사탄은 자꾸 방해하고 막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진정 구원받은 자라면 우리는 자연적으로 신령한 젖, 이 영적인 밀크를 사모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나는 오늘 무엇을 버려야 되고 그리고 무엇을 사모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가? 어떤 시간을 사모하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볼 때에 영적 성장의 비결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버림과 사모함의 영적 성장, 영적 성숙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인생의 목적과 신앙의 사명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이 먹고 키만 크고 몸집만 크다고 건강한 게 아니죠. 올바른 인격과 말, 인생의 목적과 사명을 갖고 있는 사람이 진정한 건강한 사람이죠. 영적인 건강, 영적인 성장, 영적인 성숙도 동일합니다. 내가 누리는 구원과 영생, 천국의 삶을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전도하고 섬기려고 할 때 우리는 자라는 것만이 아니라 올바로 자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이제 오 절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저 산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영양분만 먹는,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분을 닮아 그분을 따라 우리 또한 거룩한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야 된다. 즉 사명을 갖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함으로써 우리는 예수님께 기뻐하는 삶을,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에 베드로는 우리가 이제 어떤 존재인지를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되는 것보다 우리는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음을 오늘 선포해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새로운 존재로 이끌어 가시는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 큐티인의 결론을 맺으며 이 오늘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을 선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과 일터, 삶, 그리고 온 세대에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선포합니다. 한번 구 절 말씀 한번 여러분 큐티인이나 성경 말씀 보시면서 함께 우리 선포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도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영적인 성장, 성숙, 그리고 사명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모든 악독과 기만, 외식과 시기, 비방의 말을 버리고 더욱 주님을 사모하는 영적인 성장을 이루게 하소서. 오늘도 거룩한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 택하신 족속, 그의 소유된 백성, 거룩한 나라가 되어 주님의 아름다운 덕과 구원의 빛을 전하는 전도자의, 사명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저녁 온 세대 함께 기도해도 많은 참여와 또 후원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죽음의 어두운 데서 우리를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그 자리로 옮겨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신앙은 아직도 내면적으로 어리고 아이와 같은 모습이 많습니다. 주님, 신령한 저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영적인 성장을 소망하고 우리의 입술에 죄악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왕 같은 거룩한 제사장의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더욱 말씀을 사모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